처남이 오면은 다 이런 거 고쳐주고 가니까 좋네. <laughs>
Ta?
That's Thank you every time. 꼬라지만 제일 신났어. 참 수영 잘해요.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일 년 만인가 저렇게 하던가. 어? 여기 여기 여기. 세 마리 잡았네 한 번에.
응.
어, 이 골뱅이는, 이 동네 골뱅이는 더 삐쩍 꼬랐어. 어, 이 짝짓기 처리 모양이구나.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보니까.
But? Snail.
어.
Nagpakuha.
지천에 널렸어요.
응.
아, 여기도 많다. 여기도 많다. 세 개. 어. 까마이 not catching.
응.
응. 응. 아, 떨어졌다. 응. 야, 저기도 있다. 저기, 저기도 많다. 지천에 널렸어요.
Sina!
보인다. 어, 내 시선에는 물고기들이 되게 많이 보이는데. 삼십 분 동안 잡은 겁니다. 좀 이따 또 잡아야죠. 이제 슬슬 이게 육지로 또 올라오거든요. 저 자전거는 우리 꼬라지하고 신나가 타던 건데, 어, 친정집에 있던 거 갖고 왔어요. 이제는 지원이가 이제 곧 타야 될 것 같아갖고. 야, 부셔져, 부셔져. <laughs> 오늘 바람 진짜 시원하게 부네. 날씨도 더우면서 바람이 잘 부니까 좋네.
Agay, awas dito nako.
이제 헤비지 쟤도. 날씨 미쳤다. 바람이 너무 시원하게 분다. 오. 아, 지금
Generate same like this, no? Before we got cheap new in here.
어디? 어, 그렇지.
You check your bumper.
어, no problem.
Ah, that's uh, back to normal.
너무.
Ah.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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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시원아. 음, 오늘 진짜 시원하네. 좋네.
Mamam, mamam. Service, upat ka buok.
Yeah, yeah, yeah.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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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이제 좀 친해졌네, 삼촌하고.
Mm.
응, 우-, 웃는 거 보니까.
Mm.
Mag-drummer siguro na kasi clap, clap, clap.
Sige, gari ana ana, ana na. Aduh,
야, 어디 비치 갈 필요가 없겠다, 야, 오늘은. 응? 너무 시원하다.
어? 어? 또 오후가 되니까 비가 내려버리네. 비가 안 오네? 이 동네만 오네. 배달 마치고 갑니다. 비가 너무 왔네. 차로 왔더니 뭐 이 동네는 비가 안 오네. 이렇게 쳐다보니.
Mo ganin niya mo dulunggang dili na to kaya ko. Wal. Wal. Ah. Ah. Ngano man? Misa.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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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려? 찾아? 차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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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장. 네, 일로 와. 어. 응. 됐지? <laughs> 아빠가 못됐어. 간지럼 먹이고. <laughs> 없네? 여기 있지. 여기 있지.
Asa na yung charger?
응?
Charger?
예. 음, 우리 이쁜이 아빠 배달. 어. 오늘은 이렇게 천실없니 얘가. <laughs> 아.